이거 좀 마 말하고 갈게요. 이거 이넴 잡을 때 여기 네임드 파킹 여기 돼 있잖아요. 됐죠? 그러면 근딜이든 원딜이든 내가 제가 이렇게 징 하나 이렇게 찍어 놓을 테니까
함대가 괴멸에 가까운 피해를 입은 이후 네루비아는 우리에게 큰 손해를 입혔네.
이게 그럼 일직선일 거 아니에요, 구슬?
하지만 기함 새벽 인도자호가 출격하면 모든 게 뒤집힐 걸세.
그러면 처음에 자기 근딜 같은 경우 대상자면 그냥 뒷걸음질 쪼금 이렇게 치세요. 그리고 멈출 때까지 구슬 고정될 때까지 했다가 뭐 물론 잘 하시겠지만 이렇게, 이렇게 좌나 우로 빠져 주시고 원딜도 이 징표 동글 쪽으로 구슬이 오게끔 해 주세요, 무조건.
그 보, 예,
방금 동글이었는데 구슬 두 번 사고 나서 터졌거든요. 그러니까 무조건 이거 구슬만 좀 잘 해 주세요.
그, 그 보주, 보주 캐스팅 끝난다고 바로 확 굴러가는 거 아니니까.
네. 네. 엄청 느려요 처음에. 그러니까 바로 피할 필요도 없어 사실. 얘가 움직인 다음 보고 피해도 되거든요, 구슬이. 이게 보면은 왼쪽에 X 쪽하고 네모 쪽에 이렇게 기둥이 있어요. 그 터 그 터널같이 있잖아요, 문 같은 거. 다 여기 맞고 터지는 거거든요. 저 사이로 골인을 좀 시켜주세요. 요것만 좀 잘 부탁드릴게요. 아 이것 때문에 스트레스 너무 받아.
아, 근데 진짜 이거 글로벌 가, 글로벌 가면은 이게 보주, 보주사 꼭 나요, 진짜.
아. 아 아무리 말을 해도 어 터져 구슬이. 아무리 막 부탁한다고 해도.
사정거리에서 벗어났습니다.
가볼게요. 해골 차단 진기, 해골 이 차단 해골 이 차단 법사, 동글 탱 흑. 음. 화이팅. 불 뭐뭐 있지 지금?
오, five, 사, four, 삼, three, 이, two, 일, one.
혹시 하나 더 없나? 새벽인도자 십 단? 어 없네요.
강력한 함포를 이용하면... 잠깐, 저 침입자들은 누구지?
만약에 이거 터지면 바로 그냥 구 단 계속 돌려서 이거 나올 때까지 해서 오늘 이거 해야지.
함대가 괴멸에 가까운 피해를 입은 이후 강력한 함포를 이용하면...
무조건 해야지.
저 침입자들은 누구지?
이렇게 대상자들
해골 짤. 어 해골 뭐야? 또 왜 이것도 오 오 오 오토마커야? 아니지? 괜찮아요. 괜찮아, 괜찮아. 이렇게 하면
밤의 결사대가 기함을 탈취하려고 한다!
여기 미리 한번 무적을 한번 껴야겠다. 그래야 이따가 어 오케이.
뭐한 게 있으면.
갑판을 확보하게! 어서 장악해야 하네.
무적 한번 쓸 거예요.
내 승천은 완성되었다.
벨레다리의 어둠을 강화했군. 점등원의 축복이 자네를 지켜줄 거야. 네루비안 놈들 새벽 인도자를 거미줄로 묶어놨어.
자. 여기 처음에 탱이 먼저 그쪽 아니에요.
거미줄을 해치우고 거미줄을 풀게!
이쪽으로 갈 거예요. 이쪽.
완전히 포위당했군.
이쪽, 이쪽.
영상, 영상 보면.
맞붙으려면 자네 탈 것을 이용해야겠어.
아니, 영상.
해골 차단. 흑마 봐줘요. 이번에. 흑마도 해골 해봐요. 제가 동글 혼자 지금은.
내 승천은 완성되었다.
해줘요. 괜찮아요.
쉴 시간이 없네. 다음 배로 이동하여 승무원들을 처치하게.
날개예요.
전 대상을 정해야 합니다.
한 층만 더 확보하면 새벽 인도자호를 되찾을 수 있네.
이따가 법사 머리에 지금 찍을 테니까 원딜 법사 쪽으로 그 힐러도 포함. 너무 마시고 바닥만 잘 깔아줘요. 그것도 사고 많이 나는 편이니까. 예예. 해골 짤만. 어 잠깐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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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.
어,
아 신축 안 돼. 신축 주지 마요.
무적 없지 않아, 지금?
신축 주지 마요, 신축. 큰일 나. 나중에.
그거 아니야?
내 거 아니에요.
아니, 아까 신, 막 무적 빼지 않았어?
안 안 뺐어요.
내 승천은 완성되었다.
알죠, 알죠. 네. 어 이거 좀 해줘. 차이가 좀 있긴 하네. 중간 중간 입법보다. 무적은 일 렘에 써야 돼 가지고.
그거 상관없어요.
네. 괜찮아요. 하나면 충분해.
우린 어둠을 받아들이는 법을
그러니까 어차피 아무것도 없을 때 신축 받아봐야 금방 몇 초면 죽어요.
두려워 말라.
그 차라리 기다렸다가 딸피 무적 빼는 게 낫지.
어둠에 몸
블러드.
밤이 나를 인도한다. 밤이 내게 힘을 준다.
그 뒤쪽에 있어요. 좀만 더 벽 쪽으로 해. 다음 깔릴 때 좀만 더 빼.
어둠이 너희를 축복한다.
저 깔려.
밤이 영원토록 이어지리라.
조심해. 도는 거 나오지 이번에.
네.
이번 주축 그냥 한번 쓸게요. 고억 대기 있다가.
네.
밤의 포옹에 묶여.
그 끝나고 받아요.
내 승천은
네,
이거 그래?
저 깔린 거 반대쪽으로 깔 거예요.
조심해. 완성되었다.
그거 해주시고.
여기만.
어둠이 너희를 축복한다.
이거 헌수, 헌수 돌릴게.
모두 어둠이 되리라.
아, 아 뭐야. 아씨, 헌수 썼다.
섀도크라운 마법이 폭주하고 있네.
나오는 줄 알고.
꼭, 꼭, 이거.
어서 빠져나오게.
네, 다음, 다음. 고억 한번 받고 다음, 그 다음 거 무적 할게요.
힘들면 내려가자마자 생석이나 침을 드셔주세요.
어, 흔들, 흔들 지워.
네.
자리부터. 힐 한번 줘. 어디야, 흔들.
어딨어? 아직 멀어. 그 급하게.
멀어, 멀어.
<clears throat> 영서
조심해. 한 번 빠져야 돼.
이어지리라.
어, 템으로 가.
같은 쪽 주세요.
밤의 포옹에
이번에 고억. 다음 거 어디 갈지 저
여기 뒤 주석으로.
빈대로 나가요 지금 빨리.
네.
저 따라가요 다.
어둠이 너희를 축복한다.
조심해. 이거 사라질 거고.
오, 흔들릴 때.
괜찮아요.
완성되었다.
반대쪽으로.
밤의 포옹에 묶여.
나가고 있어요.
이 초 전.
조심해.
영원토록 이어지리라.
그쵸? 어, 다음 근데 무적 없다 이거는.
없어줄게. 위치 콜 줘. 나 일 분마다.
어둠이 너희를 영원한 밤이 온다.
찾았다. 그 네 마리 집 안에 집 앞에 있는 네 마리 갈 거예요.
어서 빠져나오게.
애들 안 내게 위에서 아래로 떨어져요. 이거 가도 되나 지금? 아직 위에 있어요 아직. 아 나 안 내려왔어. 떨어져. 기다려, 기다려. 요 계단으로 떨어져야 돼요. 뒤에 애들 안 나게. 여기.
놈들을 찾아서 쓰러뜨리든가 완전한 전력을 발휘할 수 있는 사령관을 상대하든가.
가자.
신성한 불꽃의 기운이 무관이 있네.
우리 지금 풀기 오는 사람 있나? 풀기 있네.
지금 대방 한번 오고 있어요.
내 승천은 완성되었다.
금고 먼저 가자. 이거 깨고. 빨리 잡아줘 이거. 다 들어가야 돼. 마무리. 중고. 안으로 들어가시고. 엄청 길다 저거. 이쪽 드려요?
아니, 아니.
사제 일 초.
줬어요, 줬어.
아니.
일 초.
그러면 하나 빠질 텐데.
어, 괜찮아요.
저 일 저 일 분 일 축이라 금방 와요 저. 다음 거 또 와요.
아, 저도, 저도 일 분
아.
잘하고.
자꾸 나가지 마세요. 사물이 더 자꾸 나가고.
내 승천은 완성되었다.
이거 좀만 천천히 해봐. 오케이. 바로 갈게요. 빨리 잡아. 어디 있을 때 바로.
우리의 신앙을 더럽힐 생각이었.
이거 차단 좀 해서 좀 당겨줘요 뒤에 거.
자네가 보란 듯이 사령관을 약하게 만들었지만 말이야.
피하고. 바닥. 좀 밑으로 뺄게요. 자꾸 앞에 몇 마리 잡고 가서 내 풀기 왔고. 그거 한 번 안 나오나? 나오면 좋을 텐데. 저거 뭐
그 일 분 남았어요.
이제 오십구 초 팔 초.
로머가 어, 여기까지 안 오지.
방랑자 선업을 안 해도 조심해. 들려.
반대쪽 로머 애들 안 나게.
내 승천은 완성되었다.
어, 오케이. 어느 정도 잡히면 두 마리 더 빼.
방랑자 어글
탈 거. 저 뒤로 갈 거니까 저 네모징 보고 따라와요. 저쪽으로. 집 남았.
이 먼저 가야
아, 집부터 가. 위에서 아래로 내 애들 안 나게.
이런, 내 집에 부관이 나타났네.
저 구억 없어요?
어서 해치우게.
그냥 날개예요. 잘 피해봐요 이거. 피해봐 피해봐. 다리 좀 다시 잡아.
내 승천은
사제 생각이
완성되었다.
가운데 좀 뺐어?
아니요,
어 뒤에 저 뭐야? 아 애드 애드 애드.
괜찮아요. 이거 슬라임 괜찮아요. 슬라임 괜찮아요.
아니 슬라임이 맞아요 저게? 안 괜찮을 것 같은데.
아니, 안 괜찮아요. 아니, 괜찮아요. 괜찮아요.
아씨 놀래라.
괜찮아요.
어.
다행히 딸아이와 아이들은 무사.
피하고 피하고 응.
사령관을 약화시키고
탈거.
저 따라와요. 뒤쪽으로 갈 거예요. 몹 없는 대로 이렇게 가. 전방 와요. 전방 조심해요.
여관을 교두보로 삼았군. 부관이 책임자로 있는 것 같네.
아, 할 거 차라리 저 뒤에, 아 근데 저 반대쪽 잡는 게 나, 낫지.
내 승천은 완성되었다.
좀 당길 거예요, 이쪽으로. 당겨서 잡을 거고. 무조건 요, 여기로 날아가야 돼요.
여기 아니면 반대쪽도 괜찮아요.
어.
좀 여차하면은
파킹을 완전 일자로 해, 해줄 테니까.
반대쪽도 괜찮아요.
제발 바로 빠지지 마요, 제발. 어, 이거, 이거, 어. 어, 됐다, 됐다. 조금만 더 조준 잘해줘요. 지금 조금 불안해. 이거 잡고 생석 좀 깔아주세요.
저예요?
아직 준비되지 않았습니다.
내 승천은 완성되었다.
보조 어디야? 그쪽이야?
반대.
당신의 생사는 그리 중요하지 않아요.
말해줘야지.
제가,
반대로 갑자기.
아,
제가, 제가 뭐라.
이로써 네루비안의 교두보와 사령관을
제 방향이
이거 탱 사나?
모두 약화시켰군.
어, 살아, 살아.
어, 다행이다.
부활 해줘.
나이스.
해줘. 가요. 기다려.
그 저기 넴드부터 잡고 저거는 어때요? 중보 다 잡았으니까.
아이고, 뭐, 진짜 잘못. 내가 찍어.
나 힐 좀, 힐 좀, 힐 좀, 힐 좀.
땡큐.
꼭 들어가 있어요.
괜찮아요. 지금 빨리 한번 빼요. 이따 넴드 한번 더. 그런 그런. 시식이 지금 어겨, 어겨, 카운트 칠 초.
탈거.
내 승천은 완성되었다.
저 이쪽으로 뺄 거예요. 제가 이 중복 방금 몹 잡은 데까지 뺄 거고 요쪽으로 쏴요 구슬.
네.
그리고 쫄 무조건 저거 쫄 차단 세면 안 돼요. 씨씨기 잘 넣어줘.
신기.
잘 보세요. 그것도. 내 뒤에 있지 마. 누구야. 넘어가요 저기로. 어 뭐야?
괜찮아요.
아니 절로 쏘라니까. 아이.
아, 절로. 반대로. 아, 오케이.
어.
탱이
싸움가 이거
아 나 진짜 살려줘.
내 승천은
어 갔나? 가나?
아니, 실수했어. 하나 더. 내가 무적 시켜야 돼.
완성되었다.
생각 좀. 이따가 예 일단 일단 하고. 친추 주지 마세요 저.
실수 안, 안 썼.
음 위험한 무적 구슬.
신기.
구슬부터. 확실하게. 블러드 안 올라왔어. 떨어져. 좀 뺄 거고 쫄 좀 뭉쳐봐요. 그 쫄 이쪽. 좋아요. 네. 피해. 뒤로 가면서 피하고.
올라와요.
어 맞았나 보다.
아니요.
아니야? 어 잠깐만. 무적. 아 떨어져. 아 반대로 가라니까 제발.
내 승천은
아, 이래.
아 왜 이쪽에 있는 거야 탱 쪽에. 반대로 넘어가요.
완성되었다.
신기.
이거 좀 해줘. 이거 빨리 해줘 이거. 얘부터. 이거부터 제발. 아 너무 힘들다. 좀 집중해줘 제발. 뭐 써? 아.
뒤 잡지 말고 그냥 나 고업. 어 됐어요. 풀기 왔어, 풀기 왔어. 고업은 제가 풀었어요. 필요할 때 써야 될 것 같아. 구슬 오니까
징계.
반대로. 저 씨씨 넣어줘야 돼 이거. 차단 세면 안 돼요. 나 지금 뭐 줄 거 없나? 아. 저 완전 꼬였네. 처음에 다 빠져서. 어. 아니 저기 지금 찍어도 <unintelligible> 아.
아, 다리를 반대로 알았어, 제가. 죄송, 죄송.
자 갈게요. 다 잡았어요. 이거 시 실수할 수 있어. 이거 해골 좀 찍어줘요. 해골.
용사여, 자네가 메렐다르를 구했네.
해골 위주로.
나머지 어둠의 무리는 우리가 몰아내.
어어어 잠깐만.
아, 무슨 일이야.
새벽 인도자 호를
어 좀 떨어지죠.
좀 더 기다려야 합니다.
어둠의 이교도들을 처단에게.
써야겠는데? 뭐라도.
내 승천은
<unintelligible>
이마 없다.
완성되었다.
생존. 해골만 쪼금 빨리 잡혀야 우리가 살아요. 생성 생각해요.
네, 제가 힐 지원할게, 힐 지원할게.
음. 차단. 상계하고. 씨씨 있으면 한번 해 주고. 이거를 그냥 무적 한번 뺄게요. 됐어. 일로 빠져, 일로 빠져.
빼, 빼주세요.
바닥, 바닥 빼, 바닥, 바닥 빼. 신성한 이쪽으로 빼. 이 이동. 예 안 나왔지 애들?
어, 안 나갈 거야.
음.
대상부터 정해야 합니다.
준비됐죠? 갈게요. 하나 둘 셋. 폭탄만 잘 넣어줘요 빠르게. 그 대상자 생존기 올려야 돼. 겹치면. 그 폭탄 들어갈 때.
내 승천은
파도 대상자. 이거 오른쪽으로, 오른쪽으로.
완성되었다.
생존. 아 지금 폭탄 세 개. 오른쪽으로. 네.
들어옵니다.
뭐 생존기 없는 사람 콜 좀 해줘.
왼쪽. 해충 너무 많아.
괴물이 새벽인도자호에서 벗어났군.
됐어요.
추격해 신성한.
사 분 정도 걸리더라고요 막내미. 사 여기서 지금부터 사 분 정도 걸려요. 첫 번째 그 대상자 상계 앞뒤로 상계 좀 해 줘요. 그리고 왼쪽으로 먼저 빠져요 그 두 명. 처음 첫 대상자 두 명. 그 겹치지 않게 해 줘요. 아까도 한 번 좀 위험했어서. 됐어요.
왼쪽부터라 했죠?
네 왼쪽으로 먼저 까 오른쪽 가고.
이거는
그 생존기 잘 써요 여기 아까 좀 위험하더라고요. 음.
한, 한, 한,
왼쪽으로.
내 승천
두 명 앞뒤로 상
멀리 빼야 되죠, 그냥.
너무, 너무 멀리까지 가요.
너무 멀리 안 가도 돼요.
완성되었다.
너무 멀리 안 가도 돼요.
아, 다 묶었어요. 아까 어제 보니까 다리도 없던데?
이것 좀 해 주면 안 돼? 됐어요. 야 왜 벌써 육십삼 이냐? 아까랑 왜 이렇게 아까는 일 퍼도 되게 늦게 빠졌네. 금방 육십이 되겠다. 왼 오른쪽으로. 이십 초 안에 육십 퍼 왼쪽으로. 멀어, 멀어. 흔들. 너무 멀다. 흔들 좀 아 와봐.
너무 멀어요. 흔들리 너무 멀어요. 일거리 안 나와요.
예, 너무 터졌어.
어 너무 멀리 안 가도 돼. 이거 요 그 둔치 앞에만 안 깔리면 돼.
멀리까지 안 가, 안 가도 돼요. 멀, 멀,
된다.
대박.
무적, 무적.
벌써 이 퍼 남았어. 이 한 이 점 오 퍼. 왼쪽. 오른쪽. 아 그거 거기 깔아. 거기 깔아. 됐어.
내 승천은
바닥.
완성되었다.
한 번 더 해 주고. 해줄 수 있어?
어, 된것 같은데요?
일 퍼 남았어. 이게 확실히 지인들 끼고 가야지 좀 편해. 어 글로 글로벌 너무 힘들어.
무적 할게요.
너무 차이 너무 많이 난다. 그죠? 왼쪽으로. 지우는 거야 그걸로. 일 퍼.
이십구 초 안에만 좀 풀자. 사 분 딱 남기고. 오케이. 포탈 온!
아 저 자꾸 겹쳐서 죽어버리니까 겁나 가지고 겹칠까 봐.
음. 멀리 갔어? <laughs> 아니 하 어 좀 빠른 사람이 좀 뒤로 가고 느 느린 사람이 앞으로 가면 되지.
이 님이랑
고생하셨어요.
고생 많
이 거의 비슷하니까.
아 씨 무득이야.
해냈군.
오, 예.
자네가 밤의 결사대와 아지카 해체의 부정한 동맥을 격파한 걸세.
저놈의 종. 네 고생하셨습니다. 돌 잠깐만.
고생하셨어요.
괴물은 꽁무니 말고 여왕에게로 돌아갔네.
아 내가 돌 낮춰 놓을 걸 그랬네.
자네가 얼마나 무서운 영웅인지 여기.
아니지. 보러 가야 되지.